안녕하세요, 욱수입니다. 오늘 공매도가 시작되면서 다들 힘드셨을 것 같아요. 저 또한 힘들었고, 그래서 대부분 물려있는 종목들을 한번 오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K바이오팜입니다. 지금 데드크로스 이후에 한 세트가 나왔고 내일도 음봉을 뜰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 10,000원을 지탱을 해준다면 하나, 둘, 셋, 10,000원까지 해서 다시 반등을 이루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주봉으로도 음봉이 떴기 때문에 다음 주도 음봉을 뜰 확률이 더 높습니다. 월봉도 이번 달은 정말 좋지 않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직 매수 기회는 없는 것 같고, 이거 바닥을 지킨다면 한번 조금 소액을 들고 한 15% 정도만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bgf리테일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bgf 리테일도 지금 오늘은 그래도 올라오고 다시 눌리긴 했지만 그래도 잘 지켜주고는 있어요. 아직까진 약간의 반등은 주지만 여기서 또 쭉 떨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매수는 조금 불안합니다. 여기서 약간의 반등 주고 쭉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기다려 보심이 좋을 것 같고, 주봉도 지금 눌려 있고 다음 주까지도 5개 한 세트를 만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월봉도 지금 흐름이 너무 안 좋습니다. 디알젬 한번 보겠습니다. 디알젬 일봉으로 전 다행히 이때 18,300원에 팔아서 다행이네요. 진짜. 지금 한 세트가 끝났어요. 그래서 내일은 양봉을 뜰 확률이 높지만 요즘 공매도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코스닥이 밀리면 디알젬이 엄청 밀립니다. 그래서 다음 주가 아닌 내일은 양봉이 뛸 확률이 더 높지만 그래도 지금 전체 코스피 코스닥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지금 올라올 추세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잘 버티고 있습니다. 디알젬 그나마 지금까지는 좋네요. 드림텍 한번 볼게요. 드림텍도 모두 다 똑같아요. 다 눌렸어요. 하지만 오늘 양봉으로 끝났기 때문에 좀 좋은 흐름이 당분간은 어렵겠지만 그래도 좀 올라가려고 하는 생각이 있는 것 같고 10,000원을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월봉으로도 3개를 했기 때문에 이번 달은 아직까지 좋은 흐름을 보일 것 같아요. 주봉도 올라오고 있고 저는 드림텍은 한번 갈 것 같긴 합니다. 여기서 좀 모아 가신다면 61선 더 내려오진 않을 것 같아요. 자, 네오팜. 네오팜도 한순간에 잘 가고 있다가 지금 잠깐 조정이 오기 시작해서 아쉬운데요. 61선을 지켜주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 61선 조금 내려왔다가 반등을 하지 않을까, 네오팜은 그렇게 생각하고 주봉도 거의 끝났습니다. 한 세트 다음 주까지 음봉을 시작한다면 양봉이 시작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4개 중에 그 다음에 양봉이 시작했기 때문에 월봉도 지금 크로스가 되고 있고 차라리 지금 조정 옆으로 조금 하다가 폭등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56,800원까지. 네오팜은 뭐 지금 여기 바닥에서 하신 분들은 뭐 손절할 것도 없고 저도 바닥에서 샀기 때문에 천천히 올라가고 있어서 뭐 아직까지는 나쁘진 않습니다. 서울바이오시스는 오늘 잘 버텨줬는데요. 오늘 4%가 올랐어요. 뭐 가장 좋은 흐름이죠 지금. 거기다가 지금 121선까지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좀 더 계속 상승할 추세로 보입니다. 주봉도 그렇고 좋습니다. 월봉 27,800원. 우선 27,800원이라는 숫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바이오시스 342% 성장을 했기 때문에 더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노와이어리스는 지금 완전 바닥을 가고 있죠. 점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44,000원에서 44,000 여기는 진짜 버텨주고 다시 반등을 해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너무 많이 내려왔어요. 이노와이어리스. 여기서 약간 옆으로 가는 행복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이노와이어리스 5G도 한번 갈 때가 돼서 조금씩 돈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씩 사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5G로 와이어블 전파기지국이었죠. 한때 저에게 많은 수익을 줬던 아이인데 요즘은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뭐 다같이 코스피 코스닥에 밀리니까 이렇게 빠졌고, 지금 뭐 다 빠졌어요. 121선까지 빠졌기 때문에 지금까지 좋은 흐름은 아니죠. 주봉도 그렇고 월봉도. 하지만 월봉으로 6245원까지 가려고 하는 아이일 겁니다. 이 아이는. 그래서 물려 있거나 조금 뭐 손절을 굳이 할 필요 없다, 소액이다 하시는 분들은 들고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현대로템도 오늘 잘 버텨줬네요. 20,200원 양봉으로 끝났고, 하지만 차트는 바닥이기 때문에 뭐 지금 좋은 흐름은 아니죠. 4개가 됐고, 뭐 다음 주는, 내일은 음봉 뜰 확률이 더 높겠죠. 근데 주봉으로 봐도 저는 이게 모아가고 있기 때문에 한번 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거래량이 좀 터졌으면 좋겠어요. 이때처럼 이렇게 모아가다가 한번 쭉 하고 올라가지 않을까. 근데 음봉으로 이걸 쭉 내려왔기 때문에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24,500원까지 우선 보겠습니다. 뉴스 공시로는 아직까지 뭐 특별한 거 없고요. 알에프텍, 제가 가장 지금 많이 물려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정말 안 가고 있어요. 알에프텍 왜 이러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내 생각에 여기가 바닥입니다. 더 이상 빠질 곳도 없을 것 같고 이제 올라갈 때 됐죠. 알에프텍 좀 힘 좀 내주길 바라고요. 7,000원 초반에서 한번 매수를 하고 가도 좋을 것 같아요. 바닥을 너무 잘 찍어놨어요. 뭐 이제 가겠죠. 여기서 반등을 하겠습니다. 한 세트가 끝났고 오늘 이번 달 양봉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다시 여기서 반등을 주다가 뚝 떨어질 수도 있지만 더 올라갈 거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부광약품, 부광약품은 제가 가장 오래 가지고 있고 가장 물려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뭐 여기 바닥을 너무 지탱 잘하고 있어요. 2만원대. 그래서 다시 올라오려고 하는 추세이기도 하고, 마지막 매수 기회일 수도 있고, 얘는 코로나 때문에 많이 올라갔다가 좀 많이 쭉 빠졌죠. 생각보다 임상도 제일 빨랐는데 이 종목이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신풍제약급도 못하다니 아쉬움이 있습니다. 뭐 지금 눌렸기 때문에 바닥으로 여기서 큰 반등이 아니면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공매도 조금 힘을 내시고 이제 다음 편으로는 제가 모아가고 있는 종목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